네, 이천이십 년 사월 오일 주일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 이 주일 예배는 왕벌교회 유튜브에서 실시간 방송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정상적으로 live on된 상태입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부터 사 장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게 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입을 자니라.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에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지금 저희들이 음, 갈라디아서를 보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는 육 장까지 있죠. 육 장을 총 십삼 주에 나눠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칠 주차 갈라디아 삼 장 이십삼 절에서부터 사 장 칠 절까지 말씀이죠. 음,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총 육 장 가운데 이 장까지는 복음의 진정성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고요. 오늘 지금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사 장 칠 절까지 보고 있는데요. 삼 장에서부터 오 장 일 절까지는 복음에 대한 우월성에 대해서 보고 있죠. 이후로는 이제 복음의 자유에 대해서 저희들이 같이 나누게 될 텐데요. 오늘 말씀 나눈 얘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주제로 같이 말씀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율법이 유익하다고 지금 말하면서도 바울은 믿음으로 받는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한테 그것이 얼마나 혹독한 십장 노릇을 하고 있는지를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이 편지에서 바울은 법적인 측면을 얘기하다가 이제 가족적인 관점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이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임받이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사람들은 많은 것을 믿어왔어요. 그리고 믿음의 대상을 잘못 선택할 때가 너무 많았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고요. 다른 구약의 성도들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계획의 대부분을 모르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믿어야 했죠. 그렇지만 이 믿음은 계시되어야 할 것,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주신 우리는 율법 아래 매임반 되고라는 이 말씀은 율법이 사람들을 노예 상태로 구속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죠. 세상 전체가 죄의 죄였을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도 율법의 죄수로 갇혀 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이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율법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바울은 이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율법은 우리를 가두고 정죄함으로써 하나님의 칭의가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이십오 절의 말씀인데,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구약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고 적용되고 있죠. 구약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본성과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우리한테는 도덕적인 법을 율법 통해서 보이고 있죠. 그리고 생활을 어떻게 한다고도 가르쳐주고 계시는데요. 율법은 여전히 믿지 않는 사람들은 엄격한 가정교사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걸 너무 분명히 알고 있는데요. 믿음이 온 후로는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믿어야 된다, 이 말씀을 지금 주고 있는 거예요. 이십육 절의 말씀인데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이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지위, 아들이 되는 지위, 딸이 되는 지위를 얻었다는 거죠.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의롭담을 받았고요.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 곧 양자로 입양된 자녀로서의 관계를 맺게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바울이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소위 물세례라고 얘기한다면 할례와 마찬가지로 세례를 통해서도 구원을 얻지 못할 거예요. 아무도 구원 얻는 자가 없는 건데 여기서 바울은 성령 세례를 가리키고 있다 보는 게 맞죠. 어떤 사람이 믿게 될 때 성령이 그 사람의 안에 내주하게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요. 세례의 목적은 우리와 그리스도가 하나됨을 확실히 증거하고 확증하는 것인데요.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적극적이고 믿음의 기반을 둔 의미를 지금 확실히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믿음은 세례의 형태가 아니라 그리스도께 집중되어야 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모든 성도가 그리스도를 옷 입고 믿음을 공개적으로 고백하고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한다면 이 하나됨으로 모든 겉으로 보이는 차이들이 모두 사라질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여기서 헬라인은 이방인을 가리키는 것, 즉 저희들을 가리키는 거라고 봐야 되는데요. 노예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모두 다 각자 개인적인 고유한 정체성을 갖고 있지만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라고 지금 찬양하고 있는 거죠. 이 당시에 이제 노예란 제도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로 봤을 때는 노예란 제도가 이제 조선 후기 이후에는 없어졌지만 이런 이제 성경적 배경을 저희들이 알 필요가 있는 거죠. 모든 성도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동일하게 소중한 존재들이죠. 은사가 다르고요. 각각의 기능들이 달라요. 분명히 능력의 차이가 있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사람은 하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입을 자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됨으로써 성도들은 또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의 자녀들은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하나님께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으로써 우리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가 되었다고 얘기하는데, 원래 약속, 그게 뭐죠? 그 씨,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어졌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성도들을 통해서 성취됐다. 저희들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성취되었다 얘기하는 거죠. 이게 바로 성도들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원한 왕국을 이을 상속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저희들이, 성도들이 상속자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 장 일 절의 말씀인데요. 내가 또 말하노니 율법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이게 어떤 뜻인지 좀 같이 살펴볼게요. 이건 이제 지금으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될 수 있는데 로마법을 봐야 돼요. 바울이 얘기하는 것을 보면 당시 상황을 비추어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들이 참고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당시의 로마법을 봐야 되는데요. 성년이 안 된 상속자는 노예나 다름없었어요. 이 바울의 이 예는 우리가 율법 아래 있을 때 우리가 노예와 다를 바 없다라는 사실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는 노예도 없고 지금 상속이라는 개념이 어떤 개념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걸 좀 더 어, 지금 말씀 중에 보면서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 절의 말씀인데요. 사 장 이 절이요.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로마에서 가장들은 아들이 성년이 되고 성인으로 인정받을 때를 정할 권한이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역시 율법 아래서 후견인의 지도를 받는 시기를 끝내시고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후사가 되는 시기를 정해 놓으셨죠. 그때는 어떤 때죠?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실 때라는 거죠. 사 장 삼 절의 말씀인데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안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초등학문은 그리스도를 구세주를 받아들이기 전에 모든 종교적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다른 종교나 세상적인 계획으로는 하나님께 도달하는 노력이 모두 실패로 끝날 수밖에 없음을 지금 정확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초등학문은 강한 종교적 색채를 띠고 있는 사람들을 사로잡는 사탄의 세력으로 이용될 수 있다는 거죠. 율법이 사탄의 세력으로 이용될 수 있다. 지금 말하면 뭐죠? 여기에 사탄의 세력으로 들어온 거짓 교사들이 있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종교의식이 절대 이룰 수 없는 기준을 사람들에게 강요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종노릇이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저희들이 세상 가운데 종노릇 할 수 있을 수 있어요? 세상에서 어떤 순서를 정하잖아요. 우리 엄마 아빠가 세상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잘 살 수 있어요라고 세상의 규정을 정하고 아이들한테 그걸 기준을 맞추라고 엄청나게 노력하죠. 어느 날 아이들이 대학에 가니까 모든 게 다 풀어져요. 엄마 아빠도 대학에 갔을 때 애들을 더 이상 이제 터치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세상의 모든 것을 엄마 아빠가, 특히 엄마가 알려줬는데 이제 모든 걸 잃어버리는 거죠. 이게 이제 고등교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초등교육 같은 꼭 엄마 아빠가 시키는 데 했었던 그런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인간들과 비슷한 사례를 볼 수 있는데, 이것도 꼭 그거가 맞다고 볼 수는 없지만 지금 당시 상황과 지금 상황을 비교하자면 뭐, 어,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정확히 지금 이야기하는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당시에 로마의 상황을 두고 지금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때가 참이라는 이 말씀은 확실히 예수님이 오실 수밖에 없는 정말 불가피한 여러 가지 사건들로 만들어진 시태, 이것을 가리킨다기보다는 사람들을 율법에서 해방하셔서 자기 자녀를 삼으시려고 그 아들을 보내실 때를 결정해 놓으셨다라고 보는 게 맞죠. 근데 우리는 뭐냐면 지금도 그러잖아요. 말세라, 예수님 올 때가 됐다. 말세 시태다, 시태다 이런 얘기를 해요. 징조가 보인다 얘기했는데 성경 구절을 가져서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그 시대는 저희가 알 수 없잖아요. 근데 오늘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이 시대라고, 이 때라는 것은 뭐냐면 어떤 지금 예수님밖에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 그래서 이때가 예수님께 오셔서 로마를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때야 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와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때를 정하셨고 그 아들을 보내셨다라고. 하나님은 세상의 때에 맞춰 오시지 않죠. 이제 그것을 얘기하는데요. 예수께서 보내심을 받은 사역이 이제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우리가 봐야 돼요. 뭐냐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되 너희들은 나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말씀인데요. 이제 명하시면 세상에 나가라 명하면서 세상으로 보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파송을 드러내셔요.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파송됐다고 얘기하는 거죠. 파송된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도 파송하는 거죠. 그러니까 로마의 때가 돼서 로마를 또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온다는 그때 시대가 억지로 맞추려고 하지 말라는 얘기하는 거죠. 예수께서는 성공적으로 아버지의 권위에 복종하셨고요. 하나님은 예수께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세상으로 파송하는 권한이, 우리를 다스릴 권한을, 권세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께서는 여자에게서 태어났죠. 근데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는 여자에게 태어나지 않아요. 가신 모습 그대로 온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 이단들은 어떻게 하죠? 여자에서 태어난 자들이죠. 근데 그들이 마치 예수님을 흉내내는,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는 거 아까 시태도 마찬가지인데요. 지금 이 여자에게 태어났다 이 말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모두 다 여자에게 태어났죠. 하지만 예수님 여자에서 태어났고 우리도 여자에 태어났는데 그게 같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여자에게 태어난 이유가 있다는 거죠. 예수께서는 하나님이셨지만 또 인간이셨어요. 율법 아래에 나신 예수님은 인간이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창조하고 인간의 반역으로 파송된 우주 속의 자원에서 스스로 들어오셨죠. 더 중요한 것은 예수께서 유대인으로 사셨고요. 하나님의 계시된 율법에 복종하셨다는 거죠. 예수께서는 또 할례를 받으셨고요. 성전에서 정결 예식을 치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다른 인간은 아무도 하나님의 율법을 완벽하게 이룰 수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완전히 지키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완전한 희생제물로 되실 수 있었던 거예요. 이 예수께서 완전히 인간이었지만 결코 범죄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죽음으로 죄의 노예가 된 우리를 위해 값을 치르시고 자유를 주셨고요. 우리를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우리를 입양할 수 있었던 거죠. 사 절 오 절에, 사 장 오 절의 말씀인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 문화에서는 부유하면서 자녀가 없는 사람들은 젊은 노예를 선택해서 그 노예를 자녀와 상속자로 삼을 수 있었어요. 아들로 선택된 사람은 더는 노예가 아니었어요. 혹시 기억하실 수 있어요? 그 유명한 벤허라는 영화. 유대인이 그 전쟁에 나가서 노젓는 노예였었는데 그 장군을 살려주면서 장군의 아들이 되는 것을 연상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라도 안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아마 그것을 보셨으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울 수 있어요. 그 아들은 새로운 가족의 정식 상속자가 되고요. 양부의 재산에 대한 모든 권리를 법적으로 보장받았어요. 그 양자는 이류 계급에 속하는 이방인이거나 또는 혈통을 부정받는 그 서자라고 그러죠. 그 아들이 아니라요. 입양을 통해서 또 출장을 통해서든 그 집안의 모든 다른 아들과 동등한 신분이었던, 우리의 사고로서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 지금 성경의 내용으로 봐야 돼요. 이 아들의 출생이나 이 과거는 더는 법적인 신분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아니었던 거죠. 마찬가지로 한 개인이 그리스도인이 되면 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되는 노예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다. 율법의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다. 뭔가 노력을 해서 그걸 보상받거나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법 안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것에 벗어나서 하나님의 가족 안에서 한 자녀가 누리는 모든 특권과 책임을 얻게 된다는 거죠. 아마 집에서 자녀들을 이제 키워보시면서 아실 거예요. 그 자녀가 어렸을 때는 말을 잘 듣는데 큰다면은 말 잘 안 들어요. 하나의 인격체로서 받아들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게 성년이 되고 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아버지의 권위에 정식으로 도전하는 그런 위협적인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내가 아버지고 내가 어머니인데 아들이나 딸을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모두 다 이길 수 있을지 몰라도 절대 내 자녀를 이길 수는 없어요. 즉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자녀의 특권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특권만 알지 책임은 잘 모르잖아요. 책임에 대한 얘기를 뭐 굳이 오늘 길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육 절의 말씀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성령을 소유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했다는 것을 뜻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주의 성령을 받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구속하심을 경험할 수 없죠. 그 아들의 영이란 이 말씀은 갈라디아에서만 볼 수 있어요. 그리스도의 온전한 신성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온전한 관계하심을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이가 우리가 아니라 성령이라는 거죠. 성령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요. 성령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아빠라고 부르짖고요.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아빠라 부르짖는 거죠. 우리가 아빠라 부를 수 없으면, 기도하시면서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없으면 우리 안에 성령이 없다는 거고요. 바꿔 말하면 우리가 아빠 아버지를 하나님 부르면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셨다는 증거라는 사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입양된 자녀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것에 대한 예수님과 똑같은 권리를 갖게 된다는 건데요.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우리는 자녀라는 우리의 온전한 신분을 주장할 수 있다는 거죠. 성자 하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을 갖게 하셨는데요. 성령 하나님은 성도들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그 경험에 대한 확신을 주는 거죠. 내가 지금 부르는 이가 아빠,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매우 중요한 성경에서 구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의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로 부르게 하셨느니라. 우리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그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하여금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끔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칠 절 마지막 구절인데요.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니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하나님은 그 모든 자녀들에게 영원한 생명과 부와 복의 유업을 주겠다 약속하셨죠? 우리는 사실 더 준비할 것이 없어요. 어떤 것도 그리스도를 대신할 수 없기 때문이죠. 우리는 더는 노예가 아니라 자녀고요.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후사죠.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어요. 그런데 거짓 교사들이 그 자녀라는 그 신분을 빼앗아가고 종으로 만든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이천 년 동안 계속 되어오는 사단의 공격이라는 사실을 저희들이 알아야 돼요. 일 년에 지금 수만 명씩 저희들이 이천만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그리스도인 안에는 수백만의 이단들이 끼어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고 일 년에 또 수만 명씩 이단들로 끌려가고 있다고요. 그런데 이게 교회의 직분과 관계없이 끌려간다라는 건데요. 왜 그런 일이 생기는 건가? 오늘 저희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번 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지금 하나님으로 말미암아라는 이 약속들은 하나님이 주신 거고요. 하나님만이 줄 수 있다는 거죠. 누가 주고 뺏고 할 수 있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종교개혁 이후에 하나님께 직접 기도하고 중간에 사제가 끼지 않잖아요. 오늘 제가 말씀을 전할 뿐이지 말씀을 제가 전하는 제가 중보자라고 끼어서 대신 하나님께 아뢰드리겠다, 예수님께 아뢰드리겠다 이런 소리 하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특권, 그 특권을 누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의 이 특권적 지위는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사실을 저희들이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히 구원을 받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주셨는데요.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더 회개하거나 복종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정결케 하시려고 모든 것을 다 이루셨죠. 우리 어떤 행위도 더 이상 추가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죄가 우리의 본성을 너무 오염스럽게 더럽게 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는 우리를 더 이상 깨끗하게 될 수 없다. 이것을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가르칠 수도 있어요. 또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더 큰 의를 이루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된다. 자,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이 메시지는 다 거짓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요. 세상과 육체와 악과 싸운다는 거죠. 그렇지만 이런 노력에 어떠한 것도 우리의 구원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만 주께서 주신 사랑이 너무 감사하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양자형을 받았다는 이것만으로도 이것 때문에 우리가 더 열심을 내는 것이지 우리가 열심을 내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구원은 완전히 그리고 철저히 값없이 주신 온전한 선물이라는 거죠. 선물은 뭐죠? 내가 원해주는 게 아니라요, 일방적으로 받는 거라는 거죠. 기대하지 않는 걸 받은 거예요. 우리는 이미 그 선물을 받았는데 그 선물의 고마움, 감사가 무뎌져 버린 거죠. 하나님께 주시는 선물보다 우리가 세상에서 구할 수 있는 것이 더 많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선물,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감격이 없다라는 거죠. 세상 가운데 돌아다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난 어, 목사 임직하고 사 년여 동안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 뵀어요. 근데 참 한편으로는 부끄러운 얘기긴 하지만 몇 사람이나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인도만 할 뿐이지 복음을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성령님을 받느냐 안 받느냐인데 성령님은 이미 결정되었다는 거죠. 다만 우리를 통하여, 파송을 받은 우리를 통하여 그것을 성령님을 통하여 전해준다는 거죠. 우리는 그 역할만 하면 되는 거죠. 참으로 낙심되는 일이죠. 그게 가족일 수도 있고요. 하다못해 내 남편이나 아내일 수도 있어요. 아들이나 딸이 될 수도 있죠. 내 친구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들에게 전하지 않고 어떻게 더 멀리 전할 수 있겠어요? 이건 동시적인 거예요. 순서대로 간다는 개념이 아니라요. 예수님이 안 계신 곳은 다 땅 끝이라는 거죠. 자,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모든 영광을 홀로 받아 주옵소서. 이 땅 가운데 아들을 보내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양자의 영을 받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거저받은 영생의 선물을 홀로 받지 않게 하시고 주의 백성들을 찾아 같이 나누는 일에 주께서 파송되어 오신 것 같이 저희 또한 파송의 본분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의 역사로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그 가정 위에, 왕벌교회와 한국교회, 세계 선교회, 지금 이 순간에도 코로나 싸우고 있는 하나님들의 백성들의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